빰.
야, 랩스는
라라라라라라. 아, 방금 산 거라서.
컨셉 죽이는데?
방금 방금 감사합니다.
네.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.
칭찬해줘서 감사합니다.
아, 씨, 내가, 내가 그거 입고 왔었어야 되는데.
사장님, 이, 이 넷 중에서 옷 누가 제일 잘 입은 것 같아요? 아, 내가 골라준 옷인데 이게 원래 배가 나와야 되는데, 배가 보여야 되는데, 아, 이게 이렇게 되나. 더 작은 거 샀어야 돼. 아쉽네. 뭐 <laughs> 조용히 있으니까 뭐. 저건 못 이기겠다. 제가 입은 옷입니다. 이거는. 난 무난해. 이 정도면. 이 정도 옷이면 괜찮아. 근데 이 레이스가 좀 빡세서 그렇지 난 괜찮아. 걸어오는 거 봐. 야, 나 사줬으면 헷갈렸네. 지금 봐봐, 여기 길 여기서 봐봐, 길 이렇게.
숨겨진 명소야?
아. 예, 이제 지금 순긋해변 와갖고 여기서 다시 게임을 시작합니다. 이제 여기서 자는 데를 숙소로 정해요. 이제 모텔, 게스트하우스, 민박, 펜션 이 넷 중에 하나 결정하게 돼요.
자, let's go.
왕이다 왕.
Nice.
왕은 뭐야? 야, 깔은 진짜 잘 던지네. 이거 연습했나 보네.
Nope.
아.
Nope.
아, 안 됐다.
아.
원래 Nope.
아, 안 됐다. 뭐야, 동상이야?
나는 이게 운명인 것 같아. 나 그냥 여기 갈래.
여기?
자,
여기 앞에 한번 그냥 물어나
아까 가져갔던데 한번 가볼까?
그냥 가보자.
보, 보고 해 보이나 봐.
그냥 물어보자. 가보자. 가보자.
물어나 보고 한번. 네 명 자리 있어요? 여기 네, 세 번째?
오, 좋네.
네, 네. 여긴가?
음, 음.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.
빠바바밤빰.
야, 랩스는
라라라라라라. 아, 방금 산 거라서.
컨셉 죽이는데?
방금 방금 감사합니다.
네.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.
칭찬해줘서 감사합니다.
아, 씨, 내가, 내가 그거 입고 왔었어야 되는데.
사장님, 이, 이 넷 중에서 옷 누가 제일 잘 입은 것 같아요? 봤을 때? 딱 네 명 중에.
아, 지금 이게 다, 다 안 좋아 보이는데?
나 안 돼.
<laughs> 죄송합니다.
자, 여기 여기 여기서 하죠?
안녕하세요. 예.
그래, 여기 할게요.
여기 그냥 여기.
여기 할게요. 괜찮은 것 같아.
우리 피곤한데 이제 앞에 나가서 바람이나 좀 쐬자. 발이나 좀 담그자, 바다 가서.
어, 그런 거 요거는 좀 이제 멈추고.
어.
음, 그래요.
잠깐 이제 좀 스톱 할게요. 저희가 너무 힘들고 애들한테 너무 미안하고. 자, 힐링하러. Let's get it.
머리 머리 깎았어.
지금 각자 휴식하고 있어요. 얘는 이러고 있고, 쟤는 낚시하고 있고, 이 파도 날씨에 낚시하고 있고, 여기는 사진 찍고 있고. 저는 볼 거 다 봐서 내려가서 나 여기서 밑에서 쉬고 있겠습니다. 어, 이거 높네.
비트 위에 나그네.
비보이 비트. 와, 죽인다 여기.